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타점 전문 채널 타점쟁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하락장에서 수익률을 1000% 이상 만들고 본 시드에 10배 이상 불릴 수 있게 되었던 차트 분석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영상의 핵심은 차트를 알아야 돈을 벌 수가 있고 공부를 해야지만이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기 위해 제 매매 복귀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선물 매매를 제대로 시작하게 된 구간은 아쉽게도 상승장을 다 놓치고 결국은 69K 새로 고점을 갱신한 이 자리에서부터 선물 매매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끝이 상승의 끝이다 라고 예측은 하지 않았지만 이때 저는 추세를 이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여기가 단기적으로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반등을 하면 여기서 결국은 저항 맞고 내리겠다 해서 처음으로 대기한 자리는 이 라인입니다. 결국은 추세 라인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락을 하는 모양을 봤을 때 저는 여기를 헤드앤숄더로 보고 있었습니다. 일단 헤드앤숄더 패턴 값이라고 하면 이 넥라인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반등하지 못한다면 이 라인이 깨질 때 여기서 추격 숏을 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깨지는 이 라인에서 추격으로 숏을 타게 되었고, 한번 보시면 이 넥라인을 추가적으로 반등을 했을 때 물량을 강하게 실었습니다. 여기는 헤드앤숄더 뿐만 아니라 이렇게 봤을 때 추세선이 맞닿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매물대의 역할도 여기가 마지막 매물대 역할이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관점을 통해서 여기서 숏을 들어갔고 추가적으로 숏을 태우면서 숏을 홀딩하고 있었고, 헤드앤숄더의 기본 TP 값은 머리 크기만큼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받쳐놓고 있던 자리는 이 라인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 40K 정도 됐었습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모습을 지켜보는데 반등하는 부분에서 alt들은 박스권에 갇혀 있으면서 alt들이 크게 반등을 했습니다. 비트숏은 홀딩한 상태로 alt를 분할로 여기서 걸리는 애들만 롱을 잡았습니다. 박스권 내에서 횡보하는 동안에 알트코인 매물대에 도착하는 애들로 수익을 내고 숏만 홀딩한 상태로 여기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비트 숏을 잡았던 물량을 정리를 함과 동시에 이곳에서는 롱을 스위칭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이 라인을 뚫어 올려주는지 확인을 해보려고 했지만 제 평단보다도 밀림에서 깨져서 약손실로 나왔습니다. 하나 더 관점이 생기게 된 것은 이렇게 깨고 내릴 때 이 모양도 헤드앤숄더라고 판단이 되고 결국은 이 헤드앤숄더가 보이면서 아, 여기는 충분히 고점으로 작용을 하겠구나 생각을 해서 여기도 똑같습니다. 입구에 이 머리 크기만큼의 패턴 값이기 때문에 이 넥라인부터 빠지게 된다고 하면 최종 TP가 17,700이 찍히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서부터 조정은 17,700까지 갈 수도 있다 라는 큰 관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 뒤에 제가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들에게 세세하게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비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별은 어디 yeah. 또 너의 별은 어디 yeah. 쏟아지는 별들 속에 우리 세상 하나 없겠니? 나의 별은 어디로 또 너의 별은 어디 yeah. 영원한 저 빛의 길을 따라 I will looking for.